오늘은 오직 순종하는 믿음으로 반응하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제 계속해서 야곱의 이야기인데 이제 거의 마무리되는 그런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자, 야곱이 죄악의 도시 세겜에서 약 십 년 동안 머물렀어요. 그래서 무슨 일을 당해요? 자신의 딸 디나가 그 세겜을 다스리던 족장 세겜에 의해서 아주 몹쓸 짓을 당해요. 아주 몹쓸 짓이에요. 그래서 당연히 크게 분노한 이 디나의 열두 오빠들, 야곱의 열두 아들들이 그 몹쓸 짓을 한 이 세겜과 이 세겜이 다스리는 히위 족속을요 전부 다 몰살시킵니다. 자, 근데 이 사건으로 인해서 어떻게 해요? 야곱의 가정에 큰 위기가 닥쳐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가나안 땅에는 일곱 족속이 살고 있었어요. 일곱 족속. 근데 외부에서 온 야곱의 가정이 그 중에서 한 족속이었던 히위 족속을 공격해서 완전 몰살시켜버린 거예요. 외부에서 온. 그러니까 그 소식을 들은 나머지 가나안의 여섯 족속이 이제 분노할 수밖에 없었고 연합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야곱의 가정을 다 죽이기에 지금 몰려오는 이 엄청난 죽음의 위기의 상황에 지금 놓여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제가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 야곱이 가장 이성적이고 가장 합리적으로 자신의 가정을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어요. 가장 이성적이에요. 가장 합리적이에요. 뭐냐면 지금 이 야곱이 살고 있는 세겜 성읍은 여러분들 제가 몇 번 말씀드렸듯이 거대한 성벽으로 이루어졌어요. 견고한 성벽으로 이루어져 있었다고요. 그러니까 그 안에서 떠나지 않는 거예요. 문 꼭 닫고 떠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야곱이요, 어마어마, 사람이 상상할 수도 없는 어마어마한 물질을 가지고 있대요 지금. 어, 어마어마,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어마어마한 재산이에요. 그러면 그 재산 갖고 뭘 할 수 있었냐면 그 당시 때 문화적으로요, 잘 훈련된 용병을 살 수 있었어요.
군인을 살 수 있었습니다. 잘 훈련된 용병을요, 지금 이 상황 속에서 한 야곱의 딸도 돈이 무지 많으니까 한 이천 명 정도만 사면 돼요. 이천 명. 이천 명 정도만 사서 이 성읍, 성 안에서 문 꽉 잠그고요, 적군들 왔을 때 위에서 화살만 쏘면은요, 지금은요 이 야곱의 가정은요 절대로요 이 죽음의 위기 당하지 않습니다. 이 어려움 상황 이겨낼 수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야곱은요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니까 자신이 아무리 안정적이고 자신의 최고의 계획으로 세워놔 안정적인 장소도요, 결국 생각하지 못한 문제로 인해서 무너지는 걸 너무도 많이 경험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 눈으로 봤을 때는 성읍에 머물고 자기의 물질 갖다가 이 용병을 사서 얼마든지 자기의 안전을 지킬 수 있었지만, 아, 이거 갖다가는 아니다. 아니야. 내 능력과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 의지해야 된다. 하나님 나의 산성이시라고, 내가 그렇게 맨날 산성이라고 요새시라고 방패라고 내가 고백하는 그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겠다 마음을 먹습니다. 그러니까요, 하나님께서 그러한 야곱의 결단과 믿음이 너무 이쁘신 거예요. 아멘 하신 분만 이뻐. 아, 너무 이쁜 거예요. 너무 기쁜 거예요. 너무 마음에 드신 거야, 하나님의 마음에. 그래서 지금 야곱이요, 죄악의 도시 그 세겜에 있을 때는 십 년 동안 한 번도 안 나타나셨거든요. 한 번도 안 나타나 주셨는데 이 마음의 결단을 드리자마자, 이 고백을 드리자마자 극적으로요, 이 죽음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요 십 년 만에 나타나 주십니다. 만나주세요. 그리고부터 지금부터 해야 할 일을 알려주세요. 살아날 방법을 알려주세요. 궁금하죠? 나만 궁금해. 궁금하죠? 뭐냐? 창세기 삼십오 장 일 절 이 절인데요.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예배 제단을 쌓아라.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꿔 입으라. 믿음 좋으신 분들은 아멘 나오네요.
지금 여러분들 죽음의 상황이라니까요. 적군들이 몰려오는 상황이라니까요. 싸워야 되는 상황이라니까요. 그런데 지금 하나님이 알려주신 방법은요, 두 가지예요. 뭐냐? 고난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제안하신 두 가지 뭐야? 첫째, 무너진 제단을 다시 쌓으며 철저하게 예배 중심의 삶을 살라. 둘째, 이방 신상들을 버리면서 철저하게 죄를 회개하고 거룩한 삶을 살라. 아, 나는 이상한데 여러분들 아멘 나오네. 여러분들 이 말씀이요, 지금 여러분들 남의 이야기로 듣지 말고 여러분들이 지금 만약에 야, 만약에 여러분들 지금 야곱이 경험하고 있는 이 죽음의 엄청난 고난의 상황 속에서 이 말씀 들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나의 선택에 따라서 나 죽는 거 하나가 끝나는 게 아니에요. 내 남편이, 내 아내가 죽어요. 어, 긍정하시는 분들인데 <laughs> 아니죠? 그리고 뭐 자녀가 죽어요. 여러분들 손자가 죽어요. 내 선택에 하나 따라서. 그리고 나에게 속해 있는 모든 그런 하인들, 식솔들이 다 죽습니다. 내 친척들이 다 죽습니다. 자, 그러한 상황 속에서 무너진 예배 제단을 다시 쌓아라. 회개하라. 어떤 희망의 메시지가 아니에요. 안심해. 내가 해결해 줄 거야. 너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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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이렇게 이렇게 방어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죽음의 위기를 넘어라가 아니에요. 뭐예요? 예배하라요. 어? 회개하라. 그 두 가지만 이야기하십니다. 여러분 이걸 보십시오. 사람의 생각으로요, 지금 이 말씀은요, 지금 당장 나에게 펼쳐져 있는 고난을 이길 수 있는 방법과 별로 그렇게 관련 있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 말씀이에요. 여러분들 목숨이 오고 가는 이 순간 속에서, 에? 지금 내 남편이, 내 아내가 지금 큰 위독한, 지금 사고가 나가지고 큰 위독한 병에 걸려가지고 중환자실에 지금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그런데 지금 하나님은 너를 고쳐주겠다, 의사의 손길을 내가 고쳐줘, 이게 아니라니까요. 예배하라, 회개하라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 말씀 딱 들었을 때 의심 없이, 원망 없이, 아무 그러한 어떤 좀 뭐 뭐라고 그럴까요? 하나님 지금 이 순간만큼은 이 말씀 말고 다른 말씀 주셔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렇게 하지 않겠어요? 난 그럴 것 같은데. 목숨이 오가는 상황, 절박한 상황 속에서 이런 말씀은요, 솔직히요 관련 없어 보이고요, 솔직히 도움 안 돼 보이고요, 솔직히 순종하기 힘듭니다. 근데요, 근데요, 제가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방법이 가장 옳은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옳은 거예요. 오늘 보면 창세기 삼십오 장 십일 절을 읽어보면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전능한 하나님이라. 다른 말씀 안 하세요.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예배하고 회개하라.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예배하고 회개하라. 여러분들, 하나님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이거를요 지금 강조하고 있다는 사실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전능이라고 해석된 히브리어 샤다이라는 단어는요, 초월적인 강함과 불가능함이 없는 능력이에요. 초월적인 강함과 불가능함이 없는 능력이에요. 불가능함이 없대요. 여러분들 잘 보십시오. 전능하신 하나님은요, 지금 여러분들 어떤 고난 있으세요? 문제 있으세요? 이 여러분들이 모든 고난과 문제들, 어려움들이요, 하나님께는 아무 문제가 안 된다는 거예요. 아무 문제가 안 된다는 거예요. 죽은 사람도 살리시는 하나님이신데 뭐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질병이요, 아무 문제 안 된대요. 여러분들 수십만, 수백 명의 강한 군대도, 저 강한 이집트도 한 방에 무너뜨리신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 말씀 하나로 물리쳐 주실 수 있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께는 우리가 당하고 있는 모든 아픔들, 경험들, 모든 것들이요, 다 해결해 주실 수 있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라요. 그러한 전능하신 하나님이, 아유 지금 겨우 지금 야곱의 가정을 죽이려고 몰려든 여섯 족속이요, 아유 하나님이 그냥 그냥 아, 아멘이 나와야 되는데 이러면요, 먼지, 먼지 같은 존재도 아닌 거예요. 가나안의 이 족속들이요. 야곱에게는 어마어마한 죽음의 큰 문제지만 하나님은 에이, 먼지, 먼지만도 안 한 거예요. 하나님한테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이건 아무 문제도 아닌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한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은 이러한 위기, 고난, 이해할 수 없는 이 상황, 인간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이 문제들 앞에서 하나님은 단지 하나만 원하세요. 하나만. 뭐예요? 야곱이요, 그러한 사실을 믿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걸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임을 믿으라는 거예요. 제발 좀 믿으라는 거예요. 환경과 상황을 뛰어넘어 어떠한 고난과 문제가 닥쳐와도 전능하신 하나님은 다 해결해 주실 수 있으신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지금 뭐라고 하느냐? 사람의 생각과 이성으로 지금 별 관련 없어 보이는 말씀, 받아들이기 힘든 말씀을요, 요구하시는 거예요. 요구하시는 거예요. 죽음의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과 전혀 상관없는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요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를 보시는 거라고요? 믿음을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뭐예요? 믿음이. 아, 여러분, 내가 다 이성적으로 다 이해가 되는 거, 믿는 거, 그 믿음 아니에요. 여러분들 도저히 믿어지지 않는 거, 사람의 이성으로 생각했을 때 도저히 믿어지지 않는 거, 그런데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믿는 거, 그게 믿음이라고요. 지금 죽음의 상황 속에서 예배하라, 아, 이게 방법이구나, 그걸 믿는 거, 이게 믿음이라고요. 지금 죽음의 현실과 고난 속에서 회개하라, 아, 이게 방법이구나, 그걸 믿는 게 믿음이라고요. 여러분들, 왜 지금 하나님께서 뜬금없이 예배와 기도를 이야기하셨을까요? 관련 없어 보이지만 아니요, 관련이 있어요. 왜요? 여러분들의 믿음이 어디서 자라요? 예배 속에서 자랍니다. 여러분들 어디서 믿음이 자라요? 예배 속에서요. 예배 속에서 말씀 듣고 기도하면서 믿음이 성숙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죄는요, 여러분의 믿음을 깎아먹어요. 죄는요, 여러분 믿음 자라던 건도 다 깎아먹어요. 근데 회개하고 죄를 멀리하면 어떻게 해요? 믿음이요 자란다고요. 그런 믿음이 자라면 하나님의 그 구원하심을 맛보게 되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행이요, 야곱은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으로 반응했어요. 믿음으로. 그래서 자신이 가진 이 물질 어마어마하다니까요. 능력이 있다니까요. 그리고 야곱은요, 이 꾀 머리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 이 꾀가 장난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좋은 머리로 자신이 가진 물질의 능력으로 얼마든지 세겜성에 머물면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베델로 올라가래요. 그래서 어떻게 했다고요? 믿음으로 베델로 올라갔다고요. 믿음으로요. 제가 지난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베델은요 허와 벌판이에요. 성읍 없어요. 성벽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거기 가면은요 적군들이 오잖아요. 그냥 죽어요. 안전한 장소가 아니에요. 딱 죽기 좋은 장소예요. 그런데도 하나님의 말씀이 베델로 올라가라. 이해는 안 된다니까요 지금. 그런데도 순종하는 믿음으로 베델로 올라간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뭐예요? 거기서 무너진 예배 제단을 다시 쌓으며 올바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라는 거예요. 예배. 우리가 매번 습관적으로 드리는 이 예배 말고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예배 드렸어요. 또한 이방 신상을 버리며 지난날 저질렀던 모든 죄를요 철저하게 회개합니다. 자, 그랬더니 마이크가 날아갔네요. <laughs> 그랬더니 창세기 삼십오 장 오 절을 읽어보면 하나님이 이 사면 가나안 족속들이 살고 있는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죽음의 문제에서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 거예요. 성읍도 없거든요. 무기도 없거든요. 용병 안 샀거든요. 근데 적군들의 마음을 두렵게 해주셔서 이 죽음의 문제가 해결됐어요. 이뿐만 아니에요. 이뿐만 아니에요. 오늘 말씀 창세기 삼십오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을 읽어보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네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시고. 아멘, 아멘.
말씀대로 순종했더니 단순히 지금 죽음의 위기, 나의 지금 이 엄청난 문제만 해결받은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엄청난 축복이 몰려오기 시작한 거예요. 지금 하나님이 세 가지 축복을 약속하시는데요, 잘 들어보세요. 첫째는 뭐냐면 생육하고 번성하게 되는 축복이에요. 히브리어로 페레 우레페라고 하는데 이게 뭐냐면 야곱뿐만 아니라 야곱의 자손들이요 엄청나게 강하게 된대요. 에이, 아멘 하신 분만 그렇게 받으시기 바래요. 네. 엄청나게 강하게 된대요. 네. 강하고 승리하는 삶을 산대요. 그래서 크게 되는 축복을 누리게 된답니다. 두 번째 축복은 뭐냐? 왕들이 내 허리에서 나오는 축복이래요. 왕들이, 여러분들 큰 권세와 능력과 지혜를 가지고 여러분들 꼬리같이 사는 인생이 아니라 질게 끌려다니는 인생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이끄는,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손자들이, 후손들이 계속해서 왕 같은 제사장과 같은 역할들을 하는 그런 왕 같은 사람들이 여러분들의 자녀들 삶 속에서 나온 줄 믿습니다. 네, 네. 아직도 아멘 안 하신 분들은 나중에 받으시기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뭐예요? 너와 내 후손에게 그 땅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 땅은 뭐냐면 여러분들 부동산 하는 땅 아니에요. 땅값 오르는 그 땅 말고요, 축복의 땅이에요. 하나님이 지켜 보호하시는 은혜가 넘치는 그러한 장소에서 날마다 살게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제발 이 축복을 받아 누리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이 어떠할 때, 우리가 어떠할 때 이런 축복과 은혜와 보호하심을, 구원의 은혜를 어떠할 때 받아 누리게 되느냐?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뭐라고요? 아, 야곱같이럼 사람의 이해성으로 생각으로 도저히 받아들이기 힘든 말씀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이기에 온전히 순종하는 믿음으로 반응하면 이러한 구원의 은혜, 이러한 구원의 축복과 모든 선한 것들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주신 이 축복의 말씀이 이 신명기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 말씀을 읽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고자 해요. 신명기 이십팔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읽어보면 여호와께서 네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사 네 몸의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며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순종하라. 아멘, 아멘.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인색하셔가지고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주지 않으시는 것이 아니에요. 지금도 하나님은 복을 주시고 싶어서, 여러분들 삶의 문제들 해결해 주시고 싶어서, 여러분들이 정말 잘 먹고 잘 살고 행복한 삶을 살길 누구보다도 원하세요. 다 준비했고 여러분 지금 코앞까지 와 있다니까, 머리 바로 위까지 와 있다니까요. 언제나요, 언제나. 그런데 우리가요, 순종하는 믿음이 없어서 못 받아 누리는 거예요. 이걸 깨달아야 돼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우리가요, 하나님이 능력이 없으셔가지고요, 우리의 수많은 고난과 문제들 속에서 그냥 지켜보고 계시는 게 아니에요. 능력이 없으신 게 아니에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니까요. 근데 그냥 지켜보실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왜요? 우리가 순종하는 믿음이 연약하기 때문이에요. 그 믿음이 자라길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받아 누리길 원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은요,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는 말씀, 믿음은 들음에서 나요. 말씀을 자주 들으셔야 돼요. 예배를 한 번이라도 더 결단하셔서 말씀 한 번이라도 더 들으세요. 아니, 성경을 스스로 읽을 줄 아신다면, 아니 이렇게 예배 강조도 안 해. 안 읽잖아요. <laughs> 내가 너무도 잘 알죠. 그러니까 예배를 한 번이라도 더 결단하셔서 말씀을 들으시라고요. 그리고요, 그 믿음은요, 여러분들 기도할 때 유지되고 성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 강조하는 거예요. 예배 오면 말씀 듣고 기도하잖아요. 그래서 믿음이 자라시라고요. 믿음이 계속 성숙해지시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이 축복을요, 이 은혜를요, 이 구원의 이 은총을요, 우리 정말 다 좀 받아 누렸으면 좋겠어요. 제발 받아 누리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떤 말씀이 들려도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그 믿음을 나에게 주시옵소서. 내가 맨날 축복을 바라보고 달라고 사모하는 자들이 아니라 정말로 받아 누리는 나의 삶이 되게끔 여러분들 날마다 믿음의 성숙함을 이루시며 나아가시는 오직 오직 순종하는 믿음으로만 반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오늘 이 말씀 붙들고